투어러 9인승은 2열을 이렇게 접으면은 이게 앉으면은 3열에 앉으면은 여기에 뭐 깔면은 테이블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1열 회전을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대부분이 안 되는데 지금 유로밴에서 이거 1열이 3인승 1열도 회전 작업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회전 작업비는 한 100만원 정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회전하고 회전하면 이 1열하고 3열이 마주보고 2열은 반으로 이제 폴딩을 해가지고 테이블로 쓰고 이렇게 하면은 응접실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투어러하고 라운지하고 차이점은 투어러는 이게 풀 플랫이 되는 거고 라운지는 풀 플랫이 안 돼 이게. 가지고 일단 라운지는 모든 게 외관에서 다 좋은데 그러면서 이걸 제외시켰어요. 캠핑카 요즘 유니밴이나 이런 데 보면은 캠핑카 작업비가 3천이 넘어요. 풀옵션으로 하면. 그래서 너무 가격이 좀 너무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은 우선은 9인승 투어러 승용을 사가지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박을 가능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기 같은 경우는 여기 뒤에다가 파워 뱅크, 냉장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캠핑 물품은 여기 놔두고 쓰는 거고, 평탄화 제품은 카빈나 거 그게 제일 깔끔하더라고요. 카빈나 평탄화 제품을 해가지고 하고, 카고하고 승용하고 좀 고민을 했는데 제 기준으로 카고는 1년 세금이 한 68,000원인가 나오고 요거는 한 60만원 나오겠죠. 보험료가 문제인데 제 기준으로 60만원 정도 나오고 보험료가 카고도 비싸지 않을까. 세금이 좀 차이가 나겠지만 나중에 유로밴에서 나오는 무시동 에어컨과 히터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유로밴에서 나오는 무시동 에어컨은 순정 토출구로 에어컨이 나오는 거예요. 하기 위해서는 카고는 이 뒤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유로밴 무시동 에어컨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뒤에까지 이제 작업이 있는 시트가 있는 모델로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순정 돌출구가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유로밴 무시동 에어컨 하게 되면 여기에서 에어컨도 나오고 히터도 나오고 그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유로밴에서 나오는 무시동 에어컨은 지금 240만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유로밴 캠핑카로 작업한 사람들은 210만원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하고, 투어러 9인승 완전 full up 하게 되면 빌트인 캠 블랙박스까지 하면 4,060만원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라운지 full up은 한 4,400, 500 정도 하고 400만원 정도 차이 나는데 좀 아쉬운데 그래도 투어러 모델이 낫지 않을까. 캠핑하기에는 시트에 대한 이걸 그대로 쓴다면은 투어러가 낫겠다. 아주 만약에 이걸 하게 되면 유로밴에서 무시동 에어컨과 무시동 히터 그리고 1열 3인승까지 회전 작업을 한다면은 진짜 세미 캠핑카로서 세미 차박용이지, 세미 캠핑카가 아니라 세미 차박용으로 가능할 거는 것 같아요. 시트는 이게 인조 가죽이지만 시트는 단단하네요. 생각보다 단단하고 괜찮아요. 이상입니다.